준비되셨나요? <coughs> 어, 皆さんこんにちは. <clears throat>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의 덕터 요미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배울 표현은요, 이거예요. 미세먼지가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. 일본에도 미세먼지 있긴 있는데요. 제 느낌은요, 한국보다는 반 정도? <laughs> 그 정도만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 표현 일본어로 바꿔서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PMにてんごがだんだんひどくなってるような気がする. PMにてんご 이게 미세먼지라는 표현이에요. 미세먼지는 번역기 돌려서 찾아보신 분들 아실 텐데요. 뭐 微細ホコリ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. 일본에서는 일기예보에서도 그렇고 회화에서도 이 PMにてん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그 먼지의 입자의 크기를 표현할 때 쓰는 말이죠, 원래는. 네, 이거 뭐 그냥 미세먼지라는 뜻으로 PMにてんご 라고 표현합니다. だんだん 이게 점점 ひどくなっているひどくなるひどい가 심하다. 거기에다가 なる가 붙어서 에, 심해지다가 되겠죠? ような気がする 뭐뭐인 것 같아. 気がする는 그런 생각이 들다, 느낌이 들다 라는 뜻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. PMにてんごがだんだんひどくなってるような気がする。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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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마스크 잘 하고 다니시고요. 오늘도 치료 완료! 세 번 따라 말해보세요.
ピーエムにてんごがだんだんひどくなってるような気がする。ピーエムにてんごがだんだんひどくなってるような気がする。ピーエムにてんごがだんだんひどくなってるような気がする。